네, 지금 소개해드린 대로 한상열입니다. 제가 어, 직장생활 시작하면서 학교 졸업하고 직장생활 시작하면서 어, 보험회사에 입사를 해서 어, 보상 관련 업무를 오랫동안 하고, 그리고 이제 퇴직을 해서 또 이제 보험 관련되는 그 소비자 단체에서 좀 그 봉사를 하다가 지금은 이제 소비자 관련된 그 손해사정 사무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방송도 출연할 기회가 좀 있었고요. 에, 지금은 이제 소비자를 위한 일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보험에 대한 부분 잠깐 알아보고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잠깐 좀 또 우리 자동차 보험은 이제 우리 실생활에서 가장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알고 있는 거지만 한 번쯤은 정리를 하고 넘어가면 좋겠다 싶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보상 사례, 그리고 보장 분석이라는 게 뭔지, 또 보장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보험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좀 그 다시 구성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인생은 그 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꽃의 들의 꽃과 같도다라고 이렇게 이제 허무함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뭐 나그네라는 그런 그 노래도 있듯이 그렇습니다. 어, 이걸 그림으로 보면 이렇게 이제 태어나서부터 요람에서 무덤까지 이렇게 이제 인생 주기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있어서 늘 사고의 위험에 처해 있기도 하지만 질병에도 늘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고에 대비해서 또 질병에 대비해서 그러한 부분을 미리 준비를 하지 않으면 살아가는 데서 큰 어려움에 처할 수 있습니다. 어, 지금 살아가면서 이제 보험을 한두 건씩 다 가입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런데 내가 가입한 보험이 얼마만큼 보장이 되고 어떤 때 필요한가라는 거를 실제적으로 자세히 들여다보시는 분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한번 오늘 같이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통계청에서 발표한 자료인데요. 어, 이 데이터만 보면 이십칠 년 동안 우리가 평균적으로 부모의 도움을 받아서 성장하는 과정을 거쳐서 이제 사회생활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어, 대략 육십일 세, 육십 세까지 이제 경제활동을 하고 다시 이제 노년기로 접어드는데, 활동을, 경제활동할 수 있는 기간을 대략 따져보면 삼십삼 년 또는 삼십사 년 이렇게 잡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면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경제활동을 하는 기간 동안에 전체적으로 보면 적자라는 거죠. 인생 주기에 대한 부분이 적자 추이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노년기가 보면 기본적으로 소요되는 비용은 늘 똑같아요. 그런데 수입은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죠. 우리 아노아에 계신 우리 회원님들께서는 노후 보장을 아마 잘 해 놓으셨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어, 생애 설계에서 이제 참고적으로 서드 에이지라는 거를 제가 한번 찾아봤습니다. 제일 인생기가 이제 배움의 단계, 제이 인생기가 배움을 통한 사회적 정착을 하는 단계, 제삼 인생기가 이제 자아실현을 추구하는 단계, 제사 인생기가 노화 시기로 인생을 마무리하는 단계 해가지고 생애 설계가 뭐냐, 생애 설계는 어떻게 왜 필요하냐, 이런 등등에 대한 부분이 이제 영국의 사회철학자 피터 레스터, 레스럿이라는 분이 이제 발표를 한 거를 제가 참고로 가져왔습니다. 생애 설계가 왜 필요하냐, 또 왜 이런 것들을 하지 않으면 안 되냐. 근데 어, 지금 이제 경제가 발전이 되면서 의학 발전도 눈부신 발전을 했고, 또 의학 발전과 아울러서 의학 기술이 또 엄청나게 발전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쉽게 죽지를 않습니다. 큰 질병을 당해도 거의 지금 수명이 계속 연장이 되고, 그래서 실제적으로 과거에 우리가 계획했던 그런 수명보다는 훨씬 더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우리가 노년기를 어떻게 보내는 것이 중요할 것이냐, 어, 중요하냐라는 것을 정말 한 번쯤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챗지피티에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남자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돈이 얼마나 필요하냐? 그랬더니 어, 적게는 삼십삼억, 많게는 사십억 정도 필요하다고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laughs> 근데 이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그러면 이제 보험이 얼마나 필요하냐. 태아보험부터 시작해가지고 간병 치매보험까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많은 보험을 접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여기에서 보면은 이제 국민건강보험이라든지 산재보험이라든지 국민연금보험, 이거는 이제 공보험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피부로 못 느끼지만 우리 생활에 직접적으로 와 닿는 것들이거든요. 요건 이제 강제화되는 거고, 그 외 나머지 것들은 우리가 그냥 자의로 가입하거나 권유에 의해서 가입하거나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많은 보험을 가지고 있는데 과연 이걸 알고 보험 가입을 하냐, 또 나한테 정말 필요한 거냐라는 것도 과거에는 잘 눈에 와 닿지 않았을 거예요. 살아가면서 가장 큰 위험이 뭘까요? 아마도 어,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거지만 죽음이 가장 큰 위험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질병, 상해, 그리고 지금은 오래 사는 것, 장기간 생존하는 게 하나의 재앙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 수명이 길어져 가지고 과거에는 이제 뭐 장수하십시오라는 게 큰 인사였지만 수명이 길어지면서 건강하고 재력도 있고 또 할 일도 있고 이렇게 산다면 정말 행복한 삶이 될 거고, 노년의 삶이 건강하지 못하고 돈도 없다. 그러면 정말로 재앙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물질적으로 이제 물적 보험은 화재라든지 도난 뭐 이런 그 일도 생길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자동차 사고, 또 사업을 하다 보면 또 사업에서 망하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남한테 이제 또 피해를 줘서 뭐 배상 책임, 책임을 져야 될 일, 일도 발생이 될 것입니다. 사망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삼십오만 이천오백십일 명이 사망을 하셨고요. 그 가운데 암으로 돌아가신 분이 이십오 퍼센트, 팔만 칠천 명, 그리고 뇌질환, 심장질환으로 사망하신 분이 대략 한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한 사십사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가 암, 뇌질환, 심장질환 이렇게 사망을 합니다. 그래서 보험회사에서는 암과 관련된 부분, 뇌질환 관련된 부분, 심장질환 관련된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중점, 중점적으로 판매를 해요. 근데 칠십 세가 넘어가면서부터 어, 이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이 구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두 가지 이상의 질-, 질환을 가지고 있는 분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노년의 삶이 건강하지 못하면 돈으로 계속 다 메꿀 수밖에 없는데, 이제 다음에 나오겠지만 우리가 이제 그, 그 세브란스 병원의 그 중입자 치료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중입자 치료가 지금은 그냥 가서 한 삼 분 정도 그냥 방사선 쬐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 전립선암 같은 경우도 쬐거나 뭐 이런 것, 뭐 저-, 절제하거나 이런 거 없이 바로 그냥, 어, 그 중입자 치료를 한 열 번만 하면 되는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근데 한 오천만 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돈이 있으면 치료를 하고 건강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는 고혈압, 당뇨가 성인병 중에서 굉장히 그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암도 과거에는 사십 퍼센트 정도 수명 생존했어요. 지금은 한 칠십 퍼센트 생존을 합니다. 그만큼 이제, 어, 대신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죽음이 가장 큰 위험이고 그 다음에 이제 질병인데요. 사망하시는 분의 대략 구십이 퍼센트가 질병으로 사망합니다. 그리고 사고는 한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사고로 인한 분이, 저, 돌아가시는 분이 너무 많았는데 지금은 반대로 거의 노년기에 이제 이 큰 질병 또 작은 질병 생겨서 이렇게 사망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질환 이외 사망 중에서 우리가 이제 하나 눈여겨봐야 될 게 교통사고나 산재로 사망하시는 분이 이제 자살을 포함해서 이만 칠천 명인데 그 중에서 자살로 사망하는 사람이 만 삼천구백칠십팔 명이라는 거예요. 대략 한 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전체 사망자 숫자에. 이천이십삼 년도 통계에 따르면 하루에 서른여덟 명이 자살로 사망을 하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거죠. 보험은 미래의 우연한 사고에 대한 경제적 불안을 해소할 목적으로 만든 경제적인 제도입니다. 근데 이제 보험의 개념에 대한 부분은 여러 가지로 뭐 사전적 용어 이렇게 있지만, 어, 한마디로 하면, 어, 하면 미래의 경제적 불안에 대해서 해소하는 것이 가장 주 목적이다. 이렇게 예, 정의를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보험의 역사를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대한제국 시기에 천팔백구십구 년도에 처음 이제 보험 제도가 도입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일제강점기를 거쳐서 광복 후에 천구백사십오 년도부터 육십 년대까지 이제 보험이 막, 보험회사가 막 설립이 되기 시작해가지고 본격화되면서 천구백오십 년대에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이 분리되고 이렇게 이제 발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도에서 팔십 년대에 거쳐서 많이 발전을 했고요. 구십 년대, 이천 년대 거치면서 금융 자유화 글로벌화하고 공공보험이 확대되면서 점차적으로 보험시장이 확대됐습니다. 현재는 디지털화되고 글로벌화돼서 보험이 굉장히 유용하게 다양하게 사용이 되고 있고요. 어, 한국 보험시장은 세계 십 위, 아시아의 이 위권의 그 경쟁력을 가지고 있고요. 보험 가입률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나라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보험의 종류를 잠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공보험, 사보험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뭐 그냥 한번 보고 넘어가는 거라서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어, 공보험의, 공보험과 사보험과의 차이에 대한 부분인데요. 공보험은 이제 국가나 공공단체에서 운영을 하고 있지요. 그리고, 어, 사보험은 개인 영리를 추구하는 보험 사업자에 의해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보험은 국민연금보험, 국민건강보험, 산재보험, 그리고 고용보험, 이렇게 사 대 보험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공보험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보험 분류를 보면 이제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것, 그다음에 보험 목적에 따라서 인보험, 그다음에 물보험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는 생명보험, 손해보험 이걸 표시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험회사가 몸, 삼성생명보험, 또 어, 화재, 화재손해보험은 삼성 화재 해상보험, 보험의 그 목적에 따라 가지고 그거를 상호에 표시를 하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점차 지나면서 인보험, 물보험 시장이 이제 통합되는 그런 형태로 들어가면서 제삼보험이라는 게 생겼어요. 제삼보험은 이제 상해보험인데요. 상해보험에 대한 부분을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이 같이 판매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험의 분류를 보면 생명보험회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손해보험회사가 있고, 그리고 생명보험회사와 손해보험회사가 같이 사업을 영위할 수 있는 제삼보험 이렇게 이제 나눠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보험 용어가 좀 생소해서 잠깐 어, 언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험료는 계약자가 보험회사에 내는 돈이 보험료고요. 보험금은 보험회사가 지급하는 돈을 보험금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걸 기자들도 자꾸 헷갈리더라고요. 보험료와 보험금. 계약자가 내는 돈, 보험회사 내는 돈, 보험료. 보험회사가 보험계약자나 피보험자나 보험 수익자에게 지급하는 돈을 보험금 이렇게 표현을 하고, 보험기간은 보험사가 보장을 하는 기간을 말합니다. 이 보험기간은 보험료 납입기간과 보험기간하고 또 다릅니다. 보험료만 내는 기간이 있고, 보험료를 십 년 내고 예를 들어서 뭐 오십 년까지 보장한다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기간이 좀 다릅니다. 그리고 보험증권은 보험회사가 보험료를 받고 증서를 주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문서로 된 증서를 지급을 합니다. 그리고 보험약관은 보험증권에다가 보험가입 조건에 대한 부분을 다 나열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걸 구체적으로 어, 보험 보상을 하는 것, 언제 어떻게 보상한다, 이럴 때는 보상 안 한다, 이거를 명시한 거를 약관에 명시를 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생명보험하고 손해보험하고 이제 차이가 나는 부분이 보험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가 같을 수도 있고 다른데, 생명보험회사는 반드시 수익자를 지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험증권에다가 어, 나는 내가 사망했거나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보험금을 받는 거를 우리 부인한테 하겠다, 또 자녀한테 하겠다, 이렇게 지정을 할 수 있고, 또 그게 지정을 안 하고 나는 법정 상속인한테 줄 거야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피보험자와 이게 다 각각 다를 수가 있어요. 아들이 보험계약자가 되고 아버지가 피보험자가 될 수 있고, 아버지가 보험계약자가 될 수, 아버지가 어, 아들이 피보험자가 될 수 있고, 수익자는 보험금을 받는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각기 다릅니다. 사망의 경우 수익자를 법정 상속인으로 지정을 안 해놓고 또 수익자를 특별히 명시하지 않으면 어, 이런 이제 가끔 가다가 이혼한 가정이나 이런 경우 있을 때 큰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한, 경험한 건 그 케이스인데요. 어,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나오는데 역주행하는 차량에 의해서 받쳐서 중환자실에서 한 두 달 있다가 사망을 한 젊은 남자, 삼십 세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자동차 사고를 의뢰받아서 처리를 하다 보니까 살아있었기 때문에 의사소통을 다 할 수 있는 상태였었거든요. 근데 이제 생명이 위독해진 상태에서 간호를 누가 했냐면 동생 두 사람이 간호를 했어요. 그래서 결혼을 안 했나 보다 그랬는데 갑자기 죽었습니다. 죽고 나서 보니까 이혼을 했고 그 전처와의 사이에 딸이 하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망한 장례식 때 그 전처가 와서 이제 한번 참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사망보험금을 확인을 해봤더니 보험을 한 아홉 건 가입을 해가지고 그 보험금이 한 십억 정도 됩니다. 그리고 자동차 보험이 한 삼억 정도 오래전이라서 그렇게 이제 계산이 됐는데, 이 개인 보험에 대한 부분은 사망하는 순간 수익자가 명시되지 않은 경우에는 바로 법정 상속인에 의해서 딸이 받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전처와의 사이에 친딸이지만 전처가 데리고 가서 양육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중환자실에 있을 때 와보지는 않았죠. 그런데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 전처가 데리고 간 딸이 재혼을 하면서 그 재혼남과의 사이에 자녀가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딸이 이제 최씨인데 그 딸이 그 다음에 동생하고 이제 최씨 그 사람은 정씨인데 그러면 성이 다르니까 자매, 자매가 이게 혼란스럽지 않습니까? 그 엄마가 데리고 간 자식을 정씨로 바꿔버렸어요. 그러니까 최씨가 정씨가 된 거예요. 그 상태에서 그 돈이 그대로 한 십억 정도가 그 친딸한테 넘어가니까 어머니와 자녀, 이 형, 형제들은 완전히 난감하게 된 거죠. 돈이 그대로 다 그냥 그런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업무 처리를 하면서 중재를 어떻게 할까 하다가 자동차 보험은 배상책임이니까 손해배상금이니까 그 부분의 일부를 동생이 두 달씩 간병을 했으니까 지급해 주는 게 어떻겠냐 그래서 삼분의 일을 양도받아가지고 두 동생한테 지급받게 해, 해줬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살아있는 두 달 동안에 수익자를 지정을 했다. 예를 들어서 엄마나 동생들한테 지정을 했다. 그러면 그 돈이 친딸한테 안 가고, 친딸한테 가는 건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어머니가 다 받는 거고요. 결국은 이혼한 전처가 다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안타까운 사례는 없었지 않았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보험, 피보험자가 수익자 지정하는 거는 보험계약자나 피보험자가 다 할 수 있습니다. 보험회사에 요청을 하면.
보험 산업 현황을 잠깐 봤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생명보험회사가 계속 그 손해보험보다 높은 그 매출을 올렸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생명보험보다 손해보험회사가 앞섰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도 앞섰고요. 이거에 대한 원인을 한번 제가 한번 파악을 해봤습니다. 대부분의 생명보험회사가 거의 다 매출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보험회사가 생긴 이래 지금까지 천구백오십 년도에 이제 우리나라의 보험회사가 생기기 시작하면서, 우리나라 보험회사죠. 일제시대 말고. 그러면서 생명보험회사가 월등히 매, 매출이 많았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드디어 뒤집어졌다는 거예요. 이 뒤집어진 이유를 보니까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그 원인은 어, 자동차 보험료가 대폭 인상이 됐어요. 이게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어, 요때쯤 돼가지고 대폭 인상이 된 그런 원인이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건강보험의 수요가 확대됐어요. 건강보험이라는 건 국민 건강보험 말고 의료보험, 의료실비에 대한 부분이 확대되면서 이게 시장이 많이 늘어났어요. 그리고 이제 고령화가 되고, 어, 사회적 보험의 필요성이 훨씬 더 증가가 됐던 거예요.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이제 완전히 바뀌어 버렸어요, 이게. 그래서, 어, 요 내용을 제가 쭉 보니까 앞으로는 인구 감소가 되기 때문에 생명보험은 줄어들 수밖에 없겠다, 이제는. 그런데, 에, 손해보험은 상대적으로, 어, 여러 가지 그 수명이 연장됨에 따라 가지고 상품도 새롭게 개발하고 이런 걸로 인해서 수입보험료가 역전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지금 추정을 합니다. 요 데이터를 보면 출생아 수는 계속 줄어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망 숫자는 늘어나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명이 길어지면서 출생자 수가 늘어나니까 생명보험 시장은 점점 좁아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생명보험금이 왜 이렇게 많이 지급됐냐 이렇게 봤더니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사망자가 급증한 것이 하나의 원인이 됐고요. 어, 입원 치료에 따라서 이제 청구한 그 보험금이 상대적으로 많았고, 어, 요 시기에 사망자 숫자가 급등했습니다. 그 저축성 보험이 또 만기가 도래됐고, 이런 몇 가지 사유에 의해서, 어, 됐습니다. 잠깐 재난사고에 대한 부분을 한 번씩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정말 큰 사고들이 참 많았습니다. 어, 우리가 기억하기 어려, 기억함으로 인해 가지고 참 아픈 거지만 세월호 사고라든가, 어, 서해 페리호 이런 사람, 사고로 인해서 인명사고가 참 많이 발생이 됐죠. 또 화성 씨랜드 어린아이들이 많이 그 죽었던 사고도 있고, 대구 지하철 사고도 있고, 화재가 유난히 참 많이 발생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교통사고도 이제 서해대교에서 이십구 중 연쇄 추돌 사고, 뭐 또 백사 중 사고, 우리나라도 이제 이런 대형 사고들이 참 많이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보면은 이제 사고 유형들이 이렇게 참 많이 있죠. 자동차 보험은 천구백육십 년대 초에 이제 교통사고가 급증하면서 도입이 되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자동차 보험이 처음 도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자동차 보험이 의무보험으로, 차를 가진 사람은 무조건 보험을 가입을 해라, 이렇게 이제 강제화되면서 의무보험으로 가입을 하게 됐고, 천구백팔십삼 년도에, 어, 자동, 한국 자동차 보험 회사가 전업하던 자동차 보험이, 어, 전손해보험으로 다 확대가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대 들어가지고 이제 급속히 시장이 확대되면서, 어, 오늘날 자동차가 우리 삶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감당을 합니다. 요 자동차 대수 변화를 한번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칠천삼백팔십육 대가 처음 등록됐고요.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십만 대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팔십 년도에 오십삼만 대, 그리고 팔십오 년도에 백십일만 대. 그러니까, 어, 십만 대 될 때까지 이십사 년 걸렸는데, 요때부터 백만 대 될 때까지는 십일 년하고 오 년, 십육 년밖에 안 걸린 거예요. 그리고 백만 대에서 천만 대까지는 십이 년밖에 안 걸렸고, 이게 <laughs> 점점 줄어들고 있죠. 천만 대에서 이천만 대까지 십칠 년. 현재는 지난해 이천육백삼십만 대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어, 두 사람당 한 대꼴로 이렇게 이제 자동차가 돼 있죠. 요걸 이제 꼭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우리가 아까 이제 자동차가 급증하는 거를 그래프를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에, 만 명이 넘는 사망자가 발생이 된 게 지금, 에, 천구백팔십칠 년도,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만 천오백육십삼 명. 이러면서, 어, 천구백팔십팔 년도네요. 만 천오백육십삼 명. 그러니까 만 명이 넘는 사람이 한 해 교통사고 사망을 한 거예요. 이게 얼마만큼 큰 숫자냐면 한국전쟁 때 미군 전사자가 삼만 삼천육백팔십육 명이에요. 요거는 삼십칠 개월입니다. 한국전쟁이 삼십칠 개월인데 우리나라가 삼 년 계산해도 삼만 삼천 원밖에 죽진 않았다는 거잖아요. 미군 숫자를. 그러면 한 해에 미군 전사자가 만 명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만 천 명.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자동차 사고로 인해서 한 해에 만 천 명이 사망을 했다? 이건 어마어마한 숫자죠. 그래서 정부가 이때 이제 범부처별 그 대책기구를 구성을 해가지고 자동차 사고 줄이기 캠페인을 해서 드디어 한 십 년 만에 잡았어요. 만 천 명에서 그 다음에 이제 탁 줄어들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천오백오십일 명, 이십만 건의 교통사고가 나지만 사망자 숫자는 이제 이천오백 명 정도. 그러니까, 어, 자동차 증가 세수에, 대수에 비해서 사고도 많지만 사망자 숫자는 정말로 많이 줄어들었다. 그거는 이제 도로의 여건이 개선이 되고 또 음주운전이라든가 이런 거를 많이 단속을 하고 이런 이제 법 제도 정비한 것, 또 사회 간, 간접시설인 이 도로에 정비한 것, 이런 것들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